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입니다. 전국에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지만 제주도에는 현재 눈과 비가 내리고 있는 곳이 있는데요. 이 눈과 비는 오전 중에 대부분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기온은 어제보다는 다소 오르긴 했지만 여전히 평년보다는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낮 동안에도 다소 추운 날씨가 이어지겠으니 옷차림에 유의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는데요. 다만 제주도는 아침까지 눈과 비가 내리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기온은 어제보다 다소 오른 모습입니다. 다만 아침 저녁으로는 영하권의 겨울 추위가 계속되겠고요. 낮 동안에도 기온은 평년 수준을 밑돌면서 춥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편 오늘도 대기 확산이 원활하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전권역에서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지속되겠는데요. 다만 대기는 몹시 건조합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효되어 있는 만큼 산불 및 각종 화재 예방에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부터는 추위가 차츰 누그러지겠습니다. 다만 수요일에는 제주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겠고 금요일에는 전국에 눈이나 비가 오겠습니다. 또 눈과 비가 그친 뒤로는 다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계속되는 추위로 인해 건강 잃지 않도록 보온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